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죠?
경희대.
여기 우리 모교, 나의 모교지.
<laughs> 네. 아, 선생님 목요. 예.
오늘 졸업 주간이라서 사람이 많대요.
졸업 주간? 예.
나는 하루에 끝났는데?
우리 너무 옛날 얘기 하지 말자. 우리 옛날 사람인 게 티나면 안 되니까.
진짜 옛날 사람이야.
아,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지금 몇 학번이 들어오는 거예요?
2학번이에요?
우와!
와, 축하합니다.
와.
나는 이제 외지인이니까 언니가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응. 기억이 나도 좀 잘 안 나긴 하는데 이쪽으로 정문으로 들어갑시다. Go go!
안내해주세요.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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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가 지금 정문 게이트를 통과하면 푸른 하늘.
대학교 딱 그 대학생활 느낌 나지 않아?
대학생활 느낌 나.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아, 또 약간 이 젊은 기운이 또 약간 느껴지는데?
응? 아, 나 다시 학교 다니고 싶어. 졸업하나 봐. 아, 나 졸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도 학사모 쓰고 이제 저렇게 할 때가 있었는데. 예.
그러면 우리 여기 길에 계신 분 한번 인터뷰를 해보자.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저는 지리학과에 다니고 있는 22학번 최지원입니다.
와, 그럼 신입생이에요?
네, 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입생.
와, 진짜 좋겠다. 저 학교 들어온 소감이 어때요?
소금 커플 여기 경희대 투어 오셨잖아요.
네,
그때
예.
엄청.
보고서 경희대 너무 예뻐서 목표로 잡고 있던 학교였는데
진짜요?
진짜요?
네, 붙어가지고 엄마랑 가족들이랑 소리 지르고.
<laughs> 청운관?
여기가 청운관이야.
청운관이 뭐 하는데요?
나처럼 교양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내 교양이 다 만들어졌다고 보면 돼.
지적이고 약간 그런,
그럼 너가 그런 모습에 반하지 않았어?
약간 그렇다고 좀 할 수 있. 여기 QR코드 찍어.
접종 완료 후 14일이 경과되었습니다.
아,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지? 와, 9시 수업이면은 장난이 아니야, 진짜.
아, 이 엘리베이터가 10,000원이라?
타기가 너무 힘들어. 그 기다리는 시간을 택할 것이냐, 계단으로 올라갈 것이냐.
그 7층까지인데?
너 9시 수업이야. 근데 55분이야.
7층이야.
7층이야. 어떻게 할 거야?
나라면
응, 이거 타면 늦어.
그냥 기다려서 타고 갈래.
난 막 4칸씩 올라갔었어.
4칸씩?
뭐야.
한번 해봐봐.
야, 이거 봐!
오!
4칸씩 가잖아.
<laughs>
가잖아. 지금 4칸씩 이렇게 뛴다고.
지금 2칸 아니야? 2칸인데?
야, 2칸으로 수정할게. 2칸으로 수정할게.
이제 어디로 갈까요?
여기 밑에 학생 식당이 있거든?
예. 여기 지하에?
응. 라떼는 그 밑에
<laughs>
커피도 마실 수 있었고 매점도 있었고.
열쇠점도 있나? 컴퓨터점도 있어.
하여튼 지하 세계가 완전 되게 되게 재밌는 세계였지, 나한테.
지하 세계?
여기 무인 매점이 생겼대.
그래?
우와, 나 때는 사람 있었는데?
나한테? <laughs>
우와, 이거 봐. 와, 이런 거 없었지.
야, 소영이 학교 다닐 때 있었으면, 소영이 학교 다닐 때 있으면 맨날 이것만 먹었을 거야, 진짜.
이런 게 무슨. 그래서 나 친구들이, 그 동기들이 언니 밥 좀 먹어.
응.
제발 라면 나중에 후회해 이랬는데 아직도 라면 먹고 있잖아.
<laughs>
여기 또 기념품 샵을 봐야지. 이거 진짜 귀엽지?
어, 귀엽다.
와, 이런 마스코트가 생겼나 봐.
마스코트? 얘 이름이 뭐야?
어. 얘? 얘 이름이 쿵!
예. 쿵?
응.
사자 모양이네.
그렇지. 우리 학교 그 못 봤어 이거? 이거 사자.
호랑이 아니야? 아, 이제 좀 약간 출출한데?
배고프지?
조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어디로 가? 여기 지하로?
이 밑, 여기로 내려가면 돼.
야, 이거 오늘 메뉴 뭔가 보자.
우와, 우리 또 밥이 진짜 맛있다고.
오, 야! C2 든든하게. C1 든든. C8 든든.
뭐 어감이 안 좋다.
<laughs> 자, 여기 그렇게 써있어.
이거 얼마나 든든하길래 이러겠냐고. 맛있게 먹어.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이게 진짜 든든하겠다. 그래서 그게 C8 든든인가?
그럼. 든든 18. 근데 여기가 확장이 됐대.
응.
그런데 그 내가 맨날 가던 식당 있지?
응.
거기가 없어졌대. 그 음대 식당이 없어지고 여기가 커진 거래.
진짜로? 헉, 진짜?
여기로 오면 되지. 응.
그렇지.
아, 나 다시 학교 다닐래.
도대체 오랜만에 먹네? 아, 맛있다. 아주 든든해.
우리 학교 학생 식당이 어때?
그게 더 맛있어 보여.
아, 너가 여기 학교 왔으면 같이 먹었을 수 있었잖아.
진짜 맛있는데? 좋네.
진짜 좋지? 밥 먹고 딱
밥 먹고 딱 나와서.
여유롭게 산책을.
이게 학교 안 다니고 이렇게 산책하기가 좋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여유롭게 산책이 그 맞아.
학교 다니면 진짜 후다닥 뛰어가야지 또.
항상 뛰어다녔다.
수강 신청해서 잘 배분을 해야 돼.
자, 여기가 호관대.
그쵸? 예. 호관대? 호텔 관광대학이네?
응, 그걸 줄여서 말한 거야.
아, 야, 줄임말도 잘 쓰고 진짜 최신 그 사람이다.
아, 나 젊으니까.
여기 근데 학교 다닐 때 와본 적 있어?
나 여기 와봤지.
그래?
왜 왔는 줄 알아?
왜?
여기 커피 마시는 데 있거든.
<laughs> 여기 뭐라고 써있어?
그래서 애들이랑 여기서. 우와. 아, 여기? 아, 뭐 하여튼 뭘 많이 얻는다 이거야.
예.
여기는 생과대.
생과대, 생활과학대학.
생과대.
자, 여기 생활과학대는 여기 뭐 하는데?
여기가 익숙하지 않아? 약간?
잘 모르겠어요.
건축학개론에 나왔던 장소지, 여기.
예. 아.
자, 이제 각오하고 가야 돼.
각오해야 돼? 나 지금 벌써 숨이 차요.
응. 벌써 차?
예.
벌써 차면 안 되지. 난 4년을 여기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어.
어? 이야, 진짜?
그래서 내가 지금 체력이 이렇게 좋은 거라고.
아, 야, 여기는 진짜 놀이동산 같다.
이게 스페이스 21이래.
아, 그래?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없었거든?
그래.
그래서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아, 여기는 딱 봐도 벌써 이제 신축 건물의 느낌이 나네.
와, 그러네.
아, 여기 크라운관이구나.
여기가 크라운관이지.
어.
여기는 근데 홀인데 막 강연 같은 것도 하고, 아, 또 이게 하나가 떠오르는데.
어. 아.
여기서 남자의 자격 강연을 했었어. 아, 그게 완전히 명강연이 된 거야.
<laughs>
최고 명대사에서 내 얼굴이 이만하게 나온 거야.
어.
그걸 아직도 물어봐.
<laughs>
2022년인데 이거 언니 맞아요? 음대 합격하고, 아, 여기로 이제 학교 다니겠다, 크라운관으로 다니겠다 이러고 엄청 좋아했는데 여기로 들어가래.
예. 어. 어. <laughs>
여기 약간 그 보기에는 그럴 수 있는데 여름에 엄청 시원하다고.
여기로? 아, 그래?
이쪽이 연습실이야.
응.
여기 연습실이고 다 저쪽도 연습실이 있고 안에도 있어.
아, 진짜?
아, 너무 좋다.
어.
다시 학교 다닐래.
<laughs> 다시 입학해 그럼 재입학.
여기 어딘 줄 알아?
여기 어디예요?
여기 노천극장이라고.
아, 노천극장?
노천극장 들어보지 않았어?
이래서 이렇게 돼 여기 앉아갖고 보는 거구나.
그래, 축제를 여기서 했었어.
아, 진짜? 재밌었어? 축제 때?
나 진짜 재밌었지.
아, 저 뭐 하고 놀았어?
막 노래 막 따라 부르다 성대결절 걸리고 하는 거야. 아, 진짜 재밌었는데 이게 마지막, 지금 코로나 때문에 2019년에 마지막으로 했대.
아.
자, 여기 벽화 보여?
어. 벽화가 이거 뭐 멋있게 그림이 화려하게 있네, 현란하게.
여기가 바로 문과대야.
어. 아, 문과대.
문과대는 구분하기가 참 쉽지.
아, 벽화가 있으니까.
왜냐면 벽화가 있는 건물. 와, 이거 진짜 보존을 잘했다. 저쪽에 보여? 이쪽에 보이는 게 무용대.
보여. 아, 무용대.
우리 크라운관 옆에 있네.
무용대. 아, 이쪽이 약간 예술대학교가 뭉쳐있구나.
아, 그렇구나.
어.
무용대, 음대.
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경영대.
경영대. 저 경영대 써있네.
응. 응.
경영대학원. 오, 여기도 뭐가 이렇게 있네?
한자로 써있다. 무슨 대학인데?
정경대학?
아, 정경대학이야.
정경대학은
우와, 나 여기 처음 와본다.
정경이 좋다.
와, 정경대스럽다, 뭔가.
어.
자, 이제 사자상을 보러 갈 거야, 우리.
사자상을?
응.
와, 사자가 멋있다.
사자상이야.
이 사자상에는 소문이 있대.
어.
여기에 올라가면 CC를 한대.
여기 올라가? 예.
CC를 한다 그래서 그 배우 김태리 님이 여기에 올라간 <laughs> 사진이 있어.
그래? 어. 어. 아, 진짜로?
근데 그분이 되게 막 내성적이셨대.
어.
근데 어떻게 저기 올라가셨지? 그런 소문도 있고 여기에 올라가면 3년 솔로라는 소문도 있는데 나 잠깐 올라갔다 올게.
어.
나 잠깐 올라갔다 올게.
어, 뭐야?
<laughs> 솔로 되는 것만 할 수 있어.
돌아와, 돌아와. 못 가, 못 가. 경사가 왜 이렇게 가팔라?
올라가는데 왜 자꾸 제자리 걸음 느낌 나지?
아, 등산인데? 어.
나는 평화의 전당에서 수업이 하나 있었거든. 나 학교 다닐 때.
어.
그래서 여기 올라왔는데 올라오는 건 힘들었는데 여기 오면 기분이 좋았어.
어. 어. 어, 멋있어. 와, 와.
봐봐. 너무 예쁘지?
너무 멋있어.
와, 와 진짜 언제 봐도 예쁘다 이거.
아, 이거 노틀담, 노틀담.
나는 입학식 여기서 했어. 그래서 여기서 엄마 아빠랑 막 사진도 찍고 언니들이랑 사진 찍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
어. 어.
오늘 졸업하셨나 봐. 내가 졸업 축하드려요.
한번 가서 이거 좀 말 걸고. 안녕하세요. 예.
와, 몇 학번이세요?
아.
저는 이번에
네.
<laughs> 네.
행정학과에서 졸업하는 18학번 이승욱이라고 합니다.
와.
와, 축하드려요. 기분이 어떠세요?
4년 만에 졸업하니까 막 좀 아쉽기도 하고 좀 더 학교 다녀보고 싶기도
네.
아, 맞죠.
하고 2년밖에 사람들 못 봤어요.
그래도 1, 2학년은 다닌 거네요?
근데 1, 2학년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
헉!
아.
벚꽃 피는 날 본관놀이 했어요?
네. 저 본관놀이 할 때 막 짜장면 시켜 먹고.
와, 했구나.
어, 진짜 짜장면 시켜 먹네?
이거 무조건 해봐야 되거든요.
아, 그게 딱 본관 놀이라고 하는구나.
응.
아.
벚꽃 막 이렇게 날리고 짜장면 친구들이랑 동기들이랑 시켜 먹고.
네. 원래 여기 들어갈 볼 수는 없는데 지금 특별히 또 허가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한번 그러면 들어가 보는 또 영광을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들어가 볼래? 야!
와, 와, 안에는 멋있다.
와,
밖에서 보는 것만큼 멋있는데?
진짜 멋있지?
샹들리에도 막 있고, 야, 이런 시상식도 하고.
그래서 시상식도 하고 콘서트도 하고 원래는 입학식도 하고 졸업식도 하는데
여기 입학식도 있어. 아, 홀 여기다. 야, 크다.
진짜 아, 떨린다. 나는 이 무대를 보면 아주 가슴이 쿵쿵거려. 우와.
와, 3층까지 그 천장이 엄청 높다.
아, 이거를 여기 다 와봐야 되는데. 잔나비가 여기서 FM을 했어. 나만 다 해본 것 같아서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예, 사과드리세요.
응? 죄송합니다. 머리 박아야 돼?
<laughs> 아니, 그것까지는.
도서관, 와, 근데 도서관도 건물이 진짜 예뻐.
여기 도서관.
해리포터 그거 같아.
그치?
겉에서만 봐도 그래.
와, 나 여기 몇 번 왔었어.
저 시계가 좀 약간 멋있는 것 같아.
우와.
지하철 입구 같이 돼.
그치?
됐다.
여기가 중앙자료실이야, 가운데.
중앙 자료실?
여기를 아주 잘 이용하면은 진짜 그런 과제의 신이 될 수 있지.
아, 그래?
응.
책 냄새가 좋네.
내가 책을 되게 좋아했거든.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뭐야?
잠깐만.
열람실은 딴 데 있어?
열람실로 가볼래?
열람실 좀 궁금한데? 저 앞인가 봐.
열람실. 진짜 여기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조용히 해. 공부하고 있어. 조용히 해야 돼.
이거 중요해. 사석화 금지야.
사서과.
이렇게 자리 맡아놓고 그러면 안 돼. 공부할 때만 딱 해야지. 경희대 학생들은 이런 거 안 할 거라고 난 믿어. 여기가 앱으로 자리를 맡는데 경쟁이 치열하대.
아, 그래.
다들 나처럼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나 봐.
아니, 살짝 보자.
그럴까?
좀 궁금하다.
그러자.
살짝만 보자.
와, 되게 좋다. 뭐야, 왜 이렇게 도서관이 좋아? 공부할 맛 나겠다.
진짜. 저희가 여기 들어갈 수 없으니까 입학하시면 여기 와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공부할 맛이 막 그냥 생기는데 나 지금 공부할래. 여기
아, 이제 드디어 본관이네?
이제 대망의 본관.
본관이 또 이제 낮에 이렇게 햇살 비치니까 하니까 멋있다.
봐, 분수도 틀어져 있고.
야, 분수도 나오고 진짜 대박이다.
응. 아, 예쁘지?
분수 한번 볼까? 분수 좀 보자.
여기는 무조건 포토존이야. 그리고 여기서는 본관놀이라는 걸 하는데 너 본관놀이 들어본 적 있어?
조금 아까 들어봤어.
그 벚꽃이 막 흩날리는 봄날에 딱 저기에 애들이랑 돗자리 펴고 앉아서 짜장면이랑 막 탕수육이랑 시켜 먹었었거든.
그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추억을 만드는 거지.
이게 본관놀이야?
응.
짜장면 먹는 게?
아니.
벚꽃이 휘날리는 날 돗자리에 앉아서 우리 동기들과 친구들과 이렇게 함께 그게 정말 오래 기억에 남는다니까?
짜장면 먹는다?
짜장면을 먹어서?
아니!
<laughs>
와, 만우절 되면 여기에 교복 입고 온대, 학생들이.
진짜?
여기서 사진도 찍고 막 놀고 그러나 봐.
그리고 짜장면도 먹어? 본관은 뭐 한대요?
본관은 본관놀이 하는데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캠퍼스 투어를 해봤는데, 우리 그러면은 마무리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소개를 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하나, 둘, 셋 하면은 경희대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
예. 예. 예.
하나, 둘, 셋! 경희대 파이팅!
경희대 파이팅!
파이팅!
예!
예!
비대면 학교 생활로 인해서 캠퍼스 구석구석을 알기가 어려우셨을 텐데 아쉬운 마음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총학생회 SNS를 팔로우하면 보다 많은 학교 소식을 만날 수 있대요.
네, 이제 나중에 총학생회 SNS 계정을 참고해 보시면 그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사진 찍었던 곳에서 똑같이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총학생회 계정을 태그해서 업로드를 하면 추첨을 통해서 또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2학번 새내기 여러분들
입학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